안녕하세요. 일타입니다. 공지사항이 있어서 영상으로 말씀드립니다. 그동안 일타로또 채널에 주식 관심 종목을 업로드했었는데 로또 채널과 구분화하고자 별도의 채널을 만들어서 업로드합니다. 기존 로또 채널은 일타로또 그대로이고 일타티비 주식 관심 종목 채널에 관심 종목을 업로드하오니 주식 관심 종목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영상 아래 적어놓은 채널 링크를 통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구독자분들이 관심 분야에 더 집중할 수 있는 방향으로 가기 위해 내린 결정입니다. 그럼 구독자 여러분들 환절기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